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익을 책임지는 홍근택 부장입니다. 오늘 본격적인 종목 영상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자료들처럼 무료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 010-9749-2655번으로 숫자 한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솔라나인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 이미 엄청난 상승을 진행한 다음에 조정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상승하는 것은 전고점을 무조건 넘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20만원 부근에서 매물대를 만나면서 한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우선 계속해서 상승하는 솔라나, 여기서 상승폭이 다른 종목들처럼 10%, 8% 하루에 큰 상승을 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지금 상승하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를 잘 모르고 계실 텐데요. 갖고 계시는 분들이나 고점에 매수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만 와, 솔라나 진짜 상승 꾸준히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 아부다비 이 글로벌 마켓 솔라나 재단 파트너십 통해서 웹3 채택을 촉진하겠다, 이런 호재를 또다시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 분산 원장 기술 솔루션의 채택을 촉진하고 블록체인 혁신을 주도하기 위해서 솔라나 재단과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 협약은 ADGM이 DLT Foundation 규정 개척한 이후에 이루어졌으며 이는 전 세계 최초의 규제 프레임워크 중 하나이다. 블록체인 법규 및 채택 분야에서 10년 동안 선도적 역할을 해왔으며 ADGM은 기술 중심 금융 서비스의 세계적 허브로 자리잡기를 원하는 야망과 일치한다. ADGM의 블록체인 및 웹3 생태계를 활성화하기 위한 공동 프로젝트와 이니셔티브의 일환으로 규제 프레임워크의 개발과 산업 참여를 유도하는 것이 목표다. 등록기관 CEO인 이 사람은 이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블록체인 산업 선도적 역할을 강화하는 중요한 단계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아부다비와 최근에 업무 협약을 맺으면서 60%의 상승을 하루 만에 해버린 이런 종목들도 있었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아부다비와 협약을 맺는 종목들이 이후 상승 랠리의 주인공이 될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자 보유 물량이 2021년 7월 이후 최저치 기록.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확인하고 네트워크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급격하게 감소했다. 이 감소했을 때는 대부분 저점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은 4월로 예정된 반감기 이벤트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6억 달러 상당 14,000 비트코인을 팔아치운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 따라 현재 채굴자 매각량은 180만 BTC로 21년 7월 이후 최저치로 떨어졌다. 채굴자들이 보유량을 매각하는 것은 반감기에 따른 해시율 상승과 운영비용 충당을 위해 자금을 조달해야 되기 때문에 드문 일은 아니다. 가장 눈에 띄는 비용으로는 전기와 채굴기계 업그레이드인데 이들의 매각은 가격 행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번 매도는 또 다른 이유가 숨어 있다는 것이 분석가들의 주장이다. 대차대조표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 현금 확보에 있다.
반감기는 4월 말 또는 5월 초로 예정되어 있으며 블록 보상은 현재의 절반인 3.125 비트코인으로 감소하게 된다. 이들이 매도한 이유는 이후에 3.125로 감소한 이 비트코인을 더 적극적으로 채굴하기 위해서 이들이 매도를 진행한 건데요. 21년 7월에 엄청난 감소를 진행하고 고점까지 상승했습니다. 여기도 감소하고 꾸준히 상승하면서 가격도 상승하는 이런 반복적인 on-chain 데이터가 또다시 나타날 거라는 분석이 훨씬 더 많은데요. 이렇게 좋은 상승 랠리에서 솔라나는 상승을 더 진행하고 나서 조정받고 상승하면은 결국에 이번 조정에 매수하신 분들은 좋은 수익을 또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들은 지금 거의 정해졌습니다. 이 종목 명단과 함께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하는 종목들 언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이런 전략을 세워서 단타로 수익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과 저 같은 이 개미 투자자, 이 일반 투자자들이 수익을 안정적으로 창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지나가십니다. 우선 이 투자에 있어서 정보, 이 정보 같은 경우는 호재 일정과 rebranding 혹은 거시경제, 금리 인상 인하 이런 FOMC 같은 일정들, 이런 정보가 우선 가장 중요하고 흐름, 지금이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락에서 상승으로 변해가는 추세인지 이런 부분들을 아는 이 흐름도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정보와 흐름을 통해서 전략을 세우고 중장기 전략과 단기 전략, 이런 전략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이 세 가지 중에서 정보와 흐름만 알아도 손실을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수익을 정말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전략을 정말 잘 세워서 그 전략에 맞게 안정적인 심리 상태를 끌고 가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들도 진입가, 매도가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받아보시는 방법 010-9749-2655번으로 문자 숫자 3번 전송해 주시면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정보들 여러분들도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전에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3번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이 구독자님은 10월 31일 오후 1시 36분에 문자를 보내셔서 다음날 9시 무료 종목 추천 네오 12,500원에서 12,800원, 목표가 19,900원. 여러분들한테 단타 종목 그리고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 불확실한 그런 정보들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들 위주로 정보와 흐름에 맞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아발란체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구조의 차트를 그리고 있어서 상승 패턴이 똑같고 같은 중국계 계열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17,000원에서 17,500원에 매수해서 32,000원, 100% 조금 안 되는 수익 실현 진행했고요. 오전 8시 45분 항상 일봉이 마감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업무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고 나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직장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굉장히 편해하십니다. 무료 종목들을 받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답장으로 수익 인증해주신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홍 부장님 10월 초부터 함께해서 수익 실현하기 전에 찍어둔 종목들인데 너무 감사해서 기념으로 촬영해놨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감사 문자만 보내주셔도 저 또한 되게 보람차기 때문에 더 많은 종목들, 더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집니다. 이분들이 수익 인증해주신 내역을 함께 보시면 네오 30%, 네오 39%, 블러 90%, 솔라나 86%, 아발란체 76%, 49% 이렇게 좋은 수익 다들 내고 계신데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추천드린 그 시기에 딱 알맞게 매수를 하시려면 미리 상단에 있는 연락처에 문자 3번을 남겨두셔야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릴 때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제가 7년 동안 이 코인 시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노하우, 이 PPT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무료로 같이 제공해 드립니다. 이 PPT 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기술적 분석들, 보조지표의 수치부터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파일을 함께 보시면은 기술적 차트 분석, 이론 또는 방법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고, 목차부터 시작해서 투자할 때의 자세, 그리고 차트 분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방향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제가 이렇게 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이나 돈 주고 듣는 강의에서 듣는 것보다 정말 경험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이런 자료와 함께 실시간 무료 코인 종목 공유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만들고 다가오는 대세 상승장에서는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